특히 요즘은 귤 수확이 한창인 때라 더 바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얼굴이 여름에 그냥 꼬맸는데 깨끗해졌네.
아, 겨울이라? 그치.
잘 그럼.
관리해야지.
우리 학이 그때 애기 있어.
어릴 때부터.
3살 먹었나 학이가.
3살?
<laughs> 어.
<laughs> 그러니까.
그때부터 왔던 게. 어려서나 지금이나 참 착했어 애들. 장사는 어떻게 잘 되냐?
네, 잘 되고 있어요. 밖에 추우니까 또 온실 찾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. 올해 귤이 좀 맛있는 것 같아요?
뭐 드셔보셨어요?
벌써?
어떻게 그냥 뒤로 자빠지게 생겼지?
얼마나 맛있나 몰라. 에?
아, 큰일 날 뻔했어.
참 맛있어.
진지향은 청견과 조생 밀감을 교배한 귤의 신품종 중 하나인데요. 껍질이 오렌지보다 얇고 과즙이 풍부한 것이 특징입니다.
아, 너무 많이 달렸네. 몇 톤 예상하세요?
한 8톤에서 10톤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
8톤, 10톤. 그 정도 나올 거야.
그러지? 이렇게 달렸지? <laughs>
그 아들 큰 걸로 좋은 걸로 잘 골랐다.
네. 네.
막 서울 전국으로 가야 되니까.
네, 좋은 놈으로만 딸게요.
6,600여 제곱미터의 귤 농장에서는 두 가지 종류의 귤을 키우고 있는데요. 부모님이 도와주시기는 하지만 김 학 씨가 귀농 후 처음으로 시작한 작물 때문에 더 신경을 씁니다.
주세요.
어떻게 무슨 게?
빨리 이런 거 따줘야 나무가 살 것 같아.
잎이 색깔도 조금 노래지고 과일도 많이 좀 안 크고 그런 것 같아요.
과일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었으니 나무가 몸살을 앓지.
맛은 좋네. 좀 시다. 이거 좀 시다. 이건 시다.
제 맛이 안 났어?
네. 숙성이 좀 덜 됐구만.
그래. <laughs> 영양분이 이쪽 골고루 이쪽 못 갔구만. 나무에.
그래서 그런가.
따서 한 며칠. 응? 그런 대로 맛 들었는데?
괜찮긴 해요. 당도랑 많이 올라왔는데 약간 새콤해.
응.
신맛이 빠져.
보통 수확을 한 직후보다 2, 3일 정도 두면 단맛이 더 올라온다고 하네요.
또 빨리 날라서 이제 포장해야겠네.
네, 빨리 택배 나가야 되니까.
주문이 많은 요즘 택배 시간에 맞추기 위해 서두릅니다. 수확한 진지향은 선별기를 이용해 분류하는데요. 네 가지 크기로 나누면서 흠집이나 이상이 있는지도 꼼꼼하게 확인합니다.
이거 위에 떨어진 거 이거 뺄게요. 이런 거. 좀 빼야지.
꼬다리 떨어진 거 빼.
응. 보통 배에 이제 꼭지가 이제 달려 있는데 이거는 꼭지가 떨어진 거는 아무래도 안에가 상했을 확률도 있고 그래서 배송은 나가지 않고 그냥 따로 분류해서 이제 빼놓습니다.
이제 귀농 5년 차의 김 학 씨에게는 수확물 하나하나가 참 소중한데요. 혹여 어디 상처라도 날까 조심스럽게 다룹니다.
3.4kg? 박스가 300이네? 100g 정도는 더.
상자 포장부터 쌓는 것까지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하는 김 학 씨. 정성스러운 건 좋지만 좀 느리긴 느린데요.
아버지 왜 이렇게 빠르셔요?
응? 아니, 택배 물량 보내려면 빨리빨리 해야.
제가 따라가지를 못해요, 사실. 그 아버지만큼만 하자 했는데 <laughs> 아직도 사실 아버지 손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. 같이 뭐 하면 아버지는 한 저보다 한 1.5배? 거의 그 정도는 진짜 빠르시진 않나.
농사 경력만 35년인 아버지에 비하면 5년 차인 김 학 씨는 그야말로 초보농부입니다.
아들이 와서 이렇게 하니까 훨씬 제가 많이 편해졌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이거 4개래요.
아, 4개요?
예, 갔네.
그 익산으로 가는 게요. 이거랑 오늘 25박스. 한번 실어주세요. 이게 마지막. 예.
안녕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저는 카페 갈게요. 예. 이따가 또 뭐 필요하시면 부르세요.
사장님 가는데 또 봐야지. 잘 가고 이따 또 일 있으면 내려와.
예, 갈게요. 네.
급한 택배 작업만 마치고 또다시 카페로 향하는 김 학 씨.